오늘은 명절 전날입니다. 어머니 집에 가서 명절 음식도 하고 저녁도 먹고 와야 돼요. 일단 점심 먹고 가려고요. 남편 뭐해?
뭐 안 해?
뭐 하던데?
뭐 안 해?
점심 먹고 가봅시다.
그럽시다.
초상권은 보호해줄게.
고마워.
아, 거실이 또 개판이 됐네.
박수. <laughs> 뭐 했다고 박수 쳐? 얘를 할머니 전화기 좋아요.
얼른 고모 빠이빠이 해. 고모 빠이빠이. 쇼파.
음, 신문지.
아, 아유, 얼른 국물 먹어, 국물. 이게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서 감칠맛이 엄청 좋나 봐.
음.
자, 이걸로 먹어. 아. 너 점심 엄청 많이 먹었잖아. 네.
이야, 잘 떠먹.
왜 이렇게 잘 먹어? 금세 다 먹었네.
얼마? 숟가락 두 개여도 한 번에 네 입은 하나인데.
<laughs> 쌍숟가락질이야?
음. 뭐 하나 코로 넣으려고?
됐나? 됐나?
뭐 꺼냈네.
여기 있잖아, 여름. 왜? 여름 세배하러 갑시다.
할머니 집 가자.
여름이 핑크색 한복을 입었습니다. 지금 여름이는 핑크폰 보고 있어요. 헉, 저거 챙겨야 돼, 오빠. 송 핸드폰.
이쁜 옷 누가 입혀줬어? 뭐? 여름. 여기선 핑크퐁을 볼 수가 없어. 어.
됐어, 됐어.
아, 추워 추워 그만해.
어이?
그만해. 아니야, 그건 별로 이제. 이제 별로. 응.
어, 잠깐만.
여름이도, 여름이도, 안녕하세요.
여름이도.
옳지, 아이고 잘하네.
인사도 할까요?
일어나.
예.
인사도.
일어나. 역시 갤럭시.
와.
머리 많이 길었네. 저번 달에 바가지 머리 잘랐는데.
네, 그 앞머리예요.
아이고 이쁘라. 아이고 이쁘라.
여름, 여름이 공룡이 있어야지 앉을 수 있지.
뒷머리는 반장으로 좀 밀었어. 아이고 이쁘라. 공룡 있으니까 온 거야.
아, 오, 소리 좋아하나.
이서야, 서울이.
어, 세율이 고맙습니다.
여름. 싸우는 거야?
뭐 다, 다리 똑같이 해가지고 뭐 하는 거야? 다리 뭐야?
<laughs> 다리 모양이 약간 그 태극무늬처럼 서로 이렇게 겹쳐져 있어.
어. 어. <laughs>
안 돼. 너무 가까이 붙지 마. 얼굴 차이 너무나. 어.
뭐야, 뭐야, 뭐야.
오.
오.
힘은 앞서. 아, 역시 여러분. 어.
<laughs>
여름이가 힘이 세?
아니 그냥 저 빨간색 물통을 갖고 싶은 거야 쟤는.
오.
어, 줬다, 줬다. 아유, 착해.
어.
<laughs> 줬어.
여름이가 줬어?
어, 때렸어. 때리지 마.
먹으라고 주는 거야?
아, 주는 거야?
어.
다시 뺏어. 자, 다시 줘. <laughs> 뺏었다가 다시 줘.
서로 의사소통이 안 되네.
음.
다시 줘.
할 때는 너무
어.
여름.
열려고 지금 이렇게 돌린다, 이렇게.
네.
여름이 안다.
아, 또, 그것까지 못 돌릴 것 같아.
아, 내 거 쓰다가 뒤에 네가 썼네.
아.
반절 반절 네가 썼네.